오늘 주제는 좀 뼈를 때릴 건데 뼈 맞을 준비 됐어요? 네. 내가 이제 스터디 회원님들한테는 이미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한 번 더 좀 더 살을 보태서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평범한 당신 인생에 부동산 투자 말고 답이 없는 이유. 여기서 답이 없다는 여기는 뭐가 생략돼 있냐면 부자가 되려면, 부자가 되려면이 기준이에요. 그리고 평범하다는 기준, 평범함의 기준이 뭐냐? 일 번 비티에스 알죠? 비티에스 아니고 손흥민 아니고 어떤 예체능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일단 노력도 노력이지만 재능이 엄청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갑자기 비티에스처럼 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어떤 예체능적인 특출난 재능을 타고나지 않은 사람을 일단 평범한이라고 하고, 어떤 사업적인 큰 재능을 타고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그런 사람들도 일단 제외를 한다. 그 다음 두 번째, 이미 대학과 직장이 결정난 사람입니다. 지금 아직 십 대라든가 아니면 아직 대학 진학을 안 했고, 또 대학은 진학했지만 어, 사실 대학에서 이미 많은 결판이 일단 일 차적으로 나기는 합니다. 현실적으로. 근데 아직 내가 취업을 안 해서 어, 아직 사회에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내 직업이 지금 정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아직 이 카테고리 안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미 이건 끝났어. 지금 노력한다고 해서 대학 다시 갈 거 아니고, 지금 직장을 사람이 이직은 할 수 있지만 사실 첫 직장을 어느 수준에 갔느냐에 따라서 이미 이직하는 데 있어서 캐파가 결정이 나 있죠. 그렇죠? 내가 갑자기 어, 중소기업 다니던 사람이 열심히 이직 준비를 한다고 해서 뭐 구글이나 애플 갈 수 있는 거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게 이미 결정이 나 있다. 직장이 결정 나 있다는 건 기본적으로 소득이 어느 정도 결정이 나 있다는 거예요. 이 현실 인식을 우리가 명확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기준으로 평범한 당신 인생의 부동산 투자 말고 부자가 되려면 답이 없는 이유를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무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에요. 오늘 이 부분만 잘 들어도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자가 되는데 헛짓거리를 안 할 수 있다. 자, 부자가 되려면 종류가 있습니다. 돈을 버는 종류가 있는데 일단 일 번 무슨 소득이 있죠? 근로소득이 있습니다. 근로소득. 그 다음에 이 번 사업소득이 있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뭘까요? 이제 좀 느낌이 있어야죠, 그죠? 투자소득. 돈을 버는 방식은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이 근로소득은 뭐 같은 말로 하면 노동소득인 거고요. 투자소득은 이거 먼저 보면 이거는 비노동소득입니다. 사업소득은 일단은 노동소득으로 시작해서 내가 정말 어떤 역량이 크다면 비노동까지 갈 수도 있는 큰 구조는 그래요. 그럼 소득이 노동소득이 좋아요? 비노동소득이 좋아요?
비노동소득이요.
어, 당연한 거야, 그치? 돈은 일 안 하고 벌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거예요. 노동은 그냥 돈과 상관없이 해도 되잖아.
그치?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당연히 비노동소득이 더 좋은 거예요. 어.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자본주의가 굴러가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투자소득. 그럼 여기서 뭐 근로소득 굳이 얘기 안 해도 되겠죠. 아까 우리 평범한 해서 대학 나와서 회사에 취업한 그게 다 근로소득이에요. 그럼 내가 돈을 더 벌려고 하면 뭐 몸값 올리고 이런 거, 승진하고 이런 거 일단 제외하고 뭘 하냐면 부업을 하겠죠. 부업. 뭐 알바, 그죠? 그리고 뭐 투잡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게 이게 많아지면 엔잡, 그쵸? 그러다가 뭔가를 하나 했는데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뭐 손재주가 있어서 뭘 만들어 팔았는데 그게 갑자기 잘 팔리는 수준까지 갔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관두고 이게 뭔가 사업으로 전환되는, 그쵸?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일 인 기업으로 하다가 일손이 부족해서 사람을 채용을 하고 그게 커지면 사업체가 되고 기업이 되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기본 구조는 근로소득을 하다가 부업하고 투잡하고 엔잡하다가 사업소득으로 가는 게 현실적인 길이다. 현실적인 길. 아니면 원래 사업적으로 정말 재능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죠? 큰 부자가 된 사람들? 큰 부자가 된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상장, 뭐 엠앤에이, 뭐 벤처 뭐 이런 단어들이 있죠. 그럼 이건 뭐냐면 애초에 정말 이런 사업적 재능이 뛰어나서 투자를 받고, 그쵸? 막 사람들을 끌어 모아서 막 이렇게 달려가는 엄청난 이 길이 하나 있잖아. 근데 이게 우리가 앞서서 얘기했던 평범한 사람에 해당되는 길이 아니죠. 그쵸? 내가 회사를 설립해가지고 매각시키고 투자를 유치하고 증권시장에 상장시킨다는 건 평범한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야. 그럼 무슨 말이냐면, 자, 근로소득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어요. 근로소득은 되게 중요해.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급은 되게 중요한데 그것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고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사업을 여기까지 가면 부자가 되죠. 정말 큰 부자가 되죠. 대한민국 상위 부자들은 재벌들, 물려받은 사람을 제외하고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근로소득이 많아서 투자를 잘해서 부자가 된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해서 부자가 된 거예요. 근데 이게 평범한 사람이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다. 그래서 냉정한 자기 객관화를 해야죠. 그러니까 사업이라는 게 이쪽을 내가 바라보고 갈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이런 떡잎부터 다른 사람인지 재능이 있는 사람인지를 봐야 되고, 이게 아니야. 그럼 대부분의 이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나도 그런 사람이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사업을 한다고 할 때 이런 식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면서 기대하는 게 뭐예요? 월 일, 이천만 원, 일, 이천만 원을 벌고 있어. 내가 내 사업을 해가지고 순이익 기준으로. 그러면 훌륭하죠. 이 정도 꿈을 꾸고 간단 말이야. 아니면 여기서 이제 더 상승을 하면 이제 몇 천만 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뭐 월 억 단위로 갈 수도 있고. 지금 매출이 아니라 순익이야, 순익.
그럼 이렇게 하면 성공한 거죠. 잘 나가는 사업하고 있는 사람이야. 우리가 냉정 현실 직시를 해야 돼요. 이러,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사람이야. 근데 이렇게 해도 부자가 됐다고 할 수가 없어요. 서울 아파트값 얼마라고요? 그만해도 되겠죠? <laughs> 중위 가격이 십억이 넘었어요. 월 일, 이천 벌면 많이 버는 거지. 굉장히 많이 버는 겁니다. 어, 이건 대단한 성공한 사업소득이야. 근데 이것만 해서도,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는 것도 쉽지 않아. 여기는 진짜 정말 신의 영역이고 여기까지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그렇게 해봤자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어서 열심히 한다고 해서 빠른 시일 내에 서울에 그럴듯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다. 그쵸? 그러면 이거는 이거대로 하면서 뭘 해야 돼요, 결국에? 결국 답은 투자에 있어요. 투자에. 자, 그러면 투자로 가봅시다. 자, 투자를 이제 해야 됩니다. 투자. 그럼 투자에는 종류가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일반 개인이 할 수 있는, 일반 평범한 한 개인이 할 수 있는 투자는 크게 두 종류예요. 하나는 주식 투자입니다. 주식. 그러니까 금융에 대한 투자죠. 금융. 그 다음 다른 하나는 부동산이에요. 아, 이거 말고도 많이 있는데요 하면 뭐가 있어? 뭐 달러도 있고, 뭐 금도 있고, 또 뭐 있죠? 은도 있고, 뭐 따지면 끝도 없지. 그런 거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거기에 절대적인 자산을 넣는 사람은 없어요. 항상 내가 요런 거 하면서 약간 일부를 어, 재미삼아 어떤 포트폴리오 분산 차원에서 이렇게 하지 거기에 몰빵하진 않잖아. 이런 게 있고, 큰 틀은 주식과 부동산이에요. 그리고 요즘 시대는 여기에 이제 뭐가 있어요? 코인, 가상화폐까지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이 투자할 수 있는 영역은 현실적으로 크게 세 가지입니다. 코인, 주식, 부동산. 그럼 여기서 뭐가 더 나을까요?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꼭 그렇다고 얘기할 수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정답은 없어. 그때 우리가 말했죠. 세상에 자본주의 사회에 정답이 있으면 이미 역사적으로 학습이 됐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행위만 한다. 다 괜찮다. 그리고 나도, 나도 부동산을 더 하세요라고 일단은 말을 안 합니다. 다, 다 괜찮아. 충분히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도 있고 주식으로 수익 많이 내는 사람도 있고 부동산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냉정히 보자는 거예요. 냉정히. 지금 우리가 이 카테고리가 아까 제목이 뭐였어요? 평범한 당신이 부동산 투자 말고는 답이 없는 이유였죠. 이걸 깨달아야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정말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자, 요즘에 뭐 삼성전자가 많이 떨어지고